안녕하세요, 공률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짧은 영상이 아닌 긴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다름이 아니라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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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스토리 꾸미기 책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. 와, 이 취미로 시작했던 스토리 꾸미기였는데 어쩌다 보니 제 이름으로 책까지 쓰게 됐네요. 이게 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이고 이 자리를 빌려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실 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너무 빨라서 따라하기가 어렵다, 막상 따라해보니 쉽지가 않더라 라는 의견을 많이 주셨는데, 아, 저도 고민이 참 많았어요. 이 스토리 꾸미기가 정말 쉽고 간단하고 재밌는데 어떻게 하면 이 매력을 더 많은 분들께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와중에 출판사 황금부엉이 측에서 정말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셨고 일 년이라는 준비 기간 끝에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책 제목은 인스타 스토리 어디까지 꾸며봤니입니다. 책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자면 누구나 쉽게 스토리를 꾸밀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책입니다. 제가 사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스토리를 꾸미면서 쌓아온 모든 노하우들이 담겨있고 다양한 예제들과 팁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초보자분들이 책 어느 곳을 펴도 바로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난이도를 설정해 놨고요. 예제 서너 개만 따라해 보셔도 금방 감을 잡으실 거예요. 그리고 예제마다 큐알코드를 다 넣어놔서 영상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고 다양한 상황별로 예제들을 준비해놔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. 이 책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. 첫째, 인스타그램 계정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. 요즘 인스타그램에서 스토리의 포지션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. 더 이상 피드에만 사진을 올려서는 계정을 키울 수가 없는 시대가 되었는데 이 책을 보시고 스토리에 활용하시면 계정을 성장시키는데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가성비 좋은 취미를 갖고 싶으신 분들. 세상에는 이미 많은 꾸미기 취미들이 있죠. 다들 기본적으로 장비나 소품 등이 필요하지만 이 스토리 꾸미기는 스마트폰과 인스타그램만 있으면 충분합니다. 생각보다 정말 다양한 표현이 가능하고 꽤 멋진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서 꾸미는 재미가 정말 쏠쏠합니다. 특히 최애를 덕질하기에 너무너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책을 구매하신 분들께는 특별 부록으로 전자책을 제공하는데요. 제가 자주 사용하는 지아이에프 스티커 효과 필터들이나 스토리를 꾸밀 때 함께 사용하면 좋은 앱들, 그리고 반응형 스티커 활용법까지 담겨있으니 책 구매하시고 꼭 다운받으시길 바랍니다. 아, 맞다.
어디서 구매하는지 안 알려드렸네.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창에 링크 남겨놨어요. 거기서 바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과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저의 인생 첫 책이 출간되었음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앞으로도 재밌고 유용한 스토리 꾸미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공률이었습니다.